네, 경수 씨가 영숙 씨죠.
네.
이 차인데 제가 문 열어드릴까요?
네. 아니 아니 그냥 그냥.
아니 열어드릴게.
아, 이런 이런 거.
<laughs> 제 차니까. 어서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좋다.
오, 전기차구나.
어, 이거 허리 아플까봐 쿠션도 있어요.
아, 고마워요.
뒤를 넘기셔도 돼요.
네네네.
이, 이걸로 길이 조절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걸로, 네. 어, 가십니다.
음, 가세요.
네. 어, 운전 며칠 만에?
어,
처음 만에?
신난다.
아, 신나. <laughs> 제가 쉴 때 쓴 거라고요.
어, 이렇게 웃는 모습은 또 둘이 닮았.
닮았어.
되게 분위기 좋네요.
그림체가 비슷하네.
비슷해, 그지?
그 나비 운전해주는 이런 차 타보셨어요?
아이, 너무 좋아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특히 여자가 이렇게 운전해주는 차 타보셨어요?
없어요.
안 타봤어요?
네.
나 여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음.
제가 뭐 이렇게 데이트하면서
아, 또 감수성.
음.
감수성.
제가 뭐 사랑하는 사람 찾으러 오는 곳이기도 하지만 여기가 약간 저를 찾는 곳이기도 한 것 같고 막 그런 게 좀 너무 좋아요.
음. 맞아, 맞아. 어. 너무 멋있는 말이다. 어.
여기가 정말 나를 찾아가는 곳.
대부분 이제 육아 때문에 그 사생활이 이제 온전, 온전히 혼자 있는 시간도 없었고 친구를 만날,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시간도 없었기 때문에 다 신나신 것 같아요.
네. 음. 음.
여자분들. 여성 출연자분들.
어, 네, 맞아요.
피해가 없었으니까.
어, 뭐지? 감정적으로 되게 기뻐하시는 게 느껴져요.
음.
꼭 누구를 떠나서.
음.
음.
두 분이 주파수가 좀 맞는 느낌인데요.
그래서 아, 참 그
경수 씨가 공감을 잘해주잖아요.
예.
힘드신 와중에 또 이렇게 좋은 기회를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다 기뻐하는 모습이 그 자체로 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laughs> 아까 그 부엌에서 사람들이 막 어, 어 눈물 날.
어, 아,
아, 나 또 휴지는 준비돼 있지.
아니, 눈물 아니야. 괜찮아. 아, 그래?
나 또 예쁘게 접어서 드릴게.
<laughs> 아, 고마워.
자, <laughs> 막 여기요.
눈물 아니야, 이거는.
그냥 이, 이게 뭐 이렇게 탁 전율이 오는 건가?
전혀?
어.
아니, 뭐.
출발합니다.
그냥, <clears throat> 아, 얼마나 좀 그 부담감을 안고 사셨구나.
음. 음.
그런 게 느껴져가지고.
음. 음. 어떻게 공감을 이렇게. 음, 음.
운동선수들이 되게 테토처럼 보여도 많이 어려요.
여려, 맞아.
만나보셨잖아요.
아, 운동선수요?
예.
<laughs>
<laughs> 훅 들어가시네요.
알잖아요.
그럴까요?
대화해보면.
네. 이, 이거, 이거 바로 먹어도 된다 했거든요.
이제, 아, 좀 먹, 먹죠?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제가 이제 이거를 하나 더 올릴까요, 지금?
아니, 이거를 잘라서 먹으라고 그랬어. 저 익었다고. 봐봐, 육즙이 올라올 때 잘라서 먹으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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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다가 이렇게?
응, 응, 응.
여기다 올리면 돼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거 뒤집어야 돼요.
어, 입력하고 출력 제대로 됐어요.
됐다.
너무 많이 딸려오는데? 너무 많이 딸려오는데?
잡아줘야지.
아니 근데 안 잡으면 또 어떻니? 어. 원래 육회, 육회.
아유, 그러니까 서, 너무 서툴어.
아니 근데 육회가 먹는 양이 여자분들도 다 다르겠지. 많이 먹는 분도 계시겠지라고 생각하겠지 뭐.
음.
에이,
그리고 또 내가 오버하는 건가 또 이럴 수도 있고.
예, 예.
그런가?
강, 경순이 이런 거 보면 잡아주는 거예요, 젓가락으로. 너무 많이 딸려오잖아요.
근데 그걸 못 봐.
바로 하잖아, 바로 하잖아.
네.
가르친다.
어, 바로 하잖아.
가르쳐 선생님이야.
그 정도면 돼요?
응? 나를 자꾸 주시하라고요. <laughs>
아, 저는, 아, 나는 이제 지금 이거 어떻게 하지?
응, 구울 생각에 머릿속이 복잡했구나.
약간, 어, 음. 근데 저한, 나한테는 왜 말을 건 거야, 오늘? 갑자기.
그게 저한테, 저한테 기회를 주고 싶어서.
음,
<laughs> 응.
음,
제가 아침에 딱 눈 뜨자마자
음,
영수님과 정리를 한 다음에 경수님하고 대화를 해야 되겠다 딱 생각하는데 두 분이 같이 내려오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내가 영수님한테 얘기하자 했잖아요.
음,
그래서 경수님이 오해할까 봐 저는 빨리 빨리 이야기를 마무리해야지 막 이런 상태였어요.
음, 음.
아, 너무 나, 내 패를 다 까네.
근데 나는, 나는 처음부터 다 얘기했어요.
어, 아, 아, 아.
가감 없이.
음.
전, 저는 별 생각 없이 다 얘기했어.
음.
아, 그럼요.
맞아. 경수 씨는 진짜 솔직했어요.
음. 다 얘기했죠. 영숙 씨도 이제 패가 없어요.
음.
그럼.
팔찌도 이쁘다.
예뻐요? 잘 어울려요?
어, 어, 잘 어울려. 되게 잘 어울려.
오늘 좀 팔찌도 신경 썼어. 막 영자 언니한테 언니 반지 하나 할까?
아, 그래?
막 팔찌 하나 할까?
어,
막 이러면서. 근데 또 알아봐 주시네?
전, 전반적으로 코디 되게 잘 된 거야.
응. 아, 진짜요?
어, 귀걸이도 이쁘고, 머리 스타일도 좋고, 화장도 잘 되고, 이게 검은색도 잘 어울리고.
어. 응. 아, 이런, 이런 거 제가 좋아해가지고.
음. 출연한다니까 어머님은 뭘 하셨어?
엄마요?
음.
그냥 저희 엄마는 여기 어쨌든 가는 건 적극 찬성하셨, 찬성, 찬성하셨어요.
어,
네. 그냥 너가 지금 혼자 있기는 너무 아깝다.
사실 여기 있는 분들도 다 영숙 씨 다 이쁘다고 생각하고 하는데 어머님은 얼마나 또 안타까우신 그런 마음이시겠지, 이제.
그치.
공감이 좋네.
그럼. 혼자 있는 게.
아, 사이로도 괜찮네.
아깝지. 이쁘고 열심히 살고 하는데.
촉촉해져 또, 어, 촉촉해져.
어, 또, 또 울어.
어.
야.
왜 또 글썽글썽 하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원래 그렇게 조금 이렇게 우-, 웃으면은 주름에 눌려서 약간 나오나? 아니 글썽글썽.
아닌데?
야, 그죠.
주름에 눌려서. 남자가 눈이 촉촉해지는 거는 여성분이 정말 마음에 들기 때문이에요.
네.
그럼요.
그런가요?
공감할 수 있으니까.
그럼요. 공감을 해주고 싶어 하잖아요.
나이 들어서 여성 호르몬이 많아지나 봐.
어. 그러면 안 되잖아. 아기 원하시잖아요.
어, 그러니, 어?
<laughs> 아기를 원하시잖아.
아, 그러니까 영식님도 좋아지나 봐, 막.
어?
어떡하지? 어?
집에, 와- 집에 돌아가면 뭐 대화하실 거예요? 그럼 저한테 허락 받으셔야 돼요?
아, 영식님이랑은 지금 제가 따로 찾아뵈려고.
내가 싫다고 하면 안 갈 거죠?
안 가.
<laughs> 진짜 웃겨. 경수님도 약간 글썽글썽하는 포인트가 한 세네 번 있었거든요. 그 저분도 엄청 여리세요. 그 대화, 그래서 그런지 대화하는 게 더 재밌어요. 와, 눈물이 났어 이러면서 그 등치 큰 사람을 내가 휴지 주면서 막 이렇게 하, 하기도 하고, 뭐 하시냐 이게 이렇게 하는 거다 떼주세요 막 이렇게 했는데 그런 내 모습도 사실 처음이에요.
어, 그래요?
어.
그 나는 내가 너무 색다른 거예요. 그래서 진짜 모든 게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엄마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나 이제 뭐 애기도 있고 했, 했고 뭐 이렇게 막 다 공유해도 되면은 나 보여드릴까요? 어, 뭐 사진 같은 거?
에? 보- 보여주세요.
우리 애들 궁금하면.
어,
방금은 이렇게 먹었는데 우리 애들 되게 잘 먹는다 그랬죠 제가.
아,
그 옆에 봐봐요. 이렇게 사진이 왔어.
어.
초토화 시켰다 <laughs> 이렇게 다 먹었대.
<laughs> 아유, 어,
애들 진짜 잘 먹거든요 저희 애들. 막 편식, 편식하긴 해요. 아들이 좀 하는데.
어,
근데 경수 씨는 사실 자녀가 없거든요.
음.
이제 슈퍼 데이트 할 때도 되게 즐거웠어요. 즐거웠고, 맛있게 고기도 먹었고, 그러면서도, 어, 쉽지 않은 문제인 거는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자녀가 없고 자녀를 원하는 상황이고, 어떻게 풀어나가면 좋을까? 뭐 그런 생각도 동시에 들어서, 어, 어, 약간 진지해진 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나가서 막상 또 다른 장소에서 단둘이 있다 보니까 더 호감도가 더 커진 거는 맞습니다.
그렇죠. 예, 호감이 올라간다는 얘기죠. 음, 호감이 커졌기 때문에 이제 좀 진지해졌다.
음.
아까 아이들 사진 보자고 했을 때 영숙 씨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걸 보여주는 거는 그래도 이제 현실에 대해서 좀 뭔가 보여주고 싶은
그렇죠.
그렇지.
의도도 있는 거고.
네.
뭔가 그 이상.
어. 그리고 그 사진을 보고 이제 본인도 아, 여러 가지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호감이 올라갔기 때문에 아, 좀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음.
어쨌건 긍정적인 신호 같아요.
너무 좋은데? 아, 여기를 마지막 날에 올라와 보네.
너무 좋아?
오늘 만약에 내가 정숙이 보고 그래, 아, 뭐, 너 알아서 해.
응, 응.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갔으면 어땠을 것
그럼 정수희가 나 선, 최종 선택했겠지.
같아?
그럼 정수희가 나 선, 최종 선택했겠지.
자신감, 자신감.
당연한 거 아니야?
그렇게 만들겠다, 만들었겠다는 거잖아.
아니, 그렇게 만들, 아니,
그렇게 만들었겠다는 거잖아.
아니, 내 의지가 아니야.
이러니까 사람들이 쉬운 남자라고 하는 거야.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시작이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 현숙이 놔줘서 접근하기 <laughs> 시작했다고.
아, 상철이, 상철이 근데 접근 쉽지 않았어.
상철이 관리를 잘한 걸 수도 있잖아.
아니, 아니, 언니?
아니야!
상철은 너무 쉬운 사람이야, 언니. <laughs> 약간 내 생각에는 지금 약간 상철 약간, 아니, 아니, 여리긴 한데 약간 종이장 같은 사람.
왜?
아, 이 모든 원흉은 옥순 씨였어.
옥순 씨가 나팔이에요, 나팔.
아니, 옥순 씨.
여려 진짜 여려.
어, 여린데 종이, 종이장 같은 사람이야.
좋은 사람이야.
아, 쉬운 남자였어?
아니, 아니, 근데 상철은.
아, 진짜.
어.
옥순이 뭐라는지 알아?
뭐랬는데?
상철 쉬운 남자야 이랬다니까.
음.
옥순이 큰일 났네.
옥순 씨.
옥순이가 말을 많이 했네.
아닌데?
그렇게 보여, 보여졌다는 거잖아, 지금.
난 내가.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봐여졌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단 하찮은 게임에서부터 이미 손- 손을 갖다 팔았고.
어, 그거는, 어, 그랬지. 근데 그게 왜 쉬운 거야? 도와준 거지.
쉽게 보이지만 쉬운 남자는 아니에요. 묵직한 남자입니다.
그럼
그래, 쉬운 남자 아니야.
예.
잘 웃어줄 수 있는 남자일 뿐인데.
음.
웃으니까 그러지 뭐.
사람들은 지금 뭐 아니다 싶으면 막 이렇게 좀 뭐 그러면 선을 그어주잖아, 상대방한테.
음, 음. 하다 말지.
상대방을 배려해서.
어어어. 나 선 걷잖아.
아, 그래도 이제 나는 다 접었다고 하면서 그 다음으로 막 그렇게 생각한다고 말할 수도 있잖아.
음.
말하고 다녀.
아, 근데 난 얘기했어.
뭐를?
껌 대신 닭 싫다고.
<laughs> 꽁 대신다.
어, 나한테 그랬어. 나 포기하거나 바뀌거나 까이면 나 다시 올 수도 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나 껌 대신 닭 싫은데? 오지 마. 막 그랬어.
다시 올 수도 있다. 진짜 몇 명한테 차인 거야?
아니, 한 명.
현숙이, 정숙이
현숙이는 그거 차인 거야, 그거?
차인 거지. 전 남친이라고 <laughs> 얘기했잖아. 자기 스스로 전 남친이라고 얘기하네 뭐.
그냥 나는 그냥 그렇게 그냥 얘기하길래 그냥 알았다라고 가만히 있는 건데.
뭐 이건 순자 씨 방식의 어떤 확 굳히기죠.
음.
음.
예, 대화를 통한 굳히기를 좀 하고 싶어서 순자 씨가 나름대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좀 꺼내는 것 같아요.
근데 상철 씨가 듣기에는 계속 너무 약간 어, 너무 쉬운 남자, 남자 이렇게 보이니까 기분이 안 좋을 수밖에 없죠.
의심하는 것 같으니까. 음.
계속 영수의 그녀들에게 밑도 끝도 없이 계속 차이면서 <laughs> 계속 영수의 그녀들에게 밑도 끝도 없이 계속 차이면서 <laughs> 밀리고 있는 그 심정이 어떠냐고. 어땠냐고.
그냥 좋게 생각하면 안 돼? 그냥 그만큼 내가 고향 같고, 어?
왜 이렇게 동네 북 같냐?
아유, 그만해요.
아니, 어,
그만해야지.
왜 이렇게 동네 북 같냐?
아니, 어, 동네 북 같다니.
계속 두들기. 계속 여기저기서 두들기는데 세게 두들기는 건 아니고 <laughs> 동네 북.
아, 그런 거야. 상처받잖아.
아니 그렇게 보였나 보지.
어?
그렇게 보였나 보지.
이 얘기는 곧 상철 씨가 순자, 나 그냥 순자 최종 선택 할 거야. 어, 됐지? 이제 그만해. 우리한테 집중해. 이런 얘기를 해주길 바라는 걸 수도 있어요.
그렇지. 어, 맞아.
예, 그런 얘기를 바라는 걸 수도 있어요.
그 전에 계속 긁는 거죠.
예, 근데 저렇게 많이 긁으면 그런 얘기 안 나와요. 상철은.
그럼요, 안 나오지.
예.
그 마, 만인의 후손. <laughs> 만인의 후손.
아니야, 왜 자꾸 그런 얘기를 해.
아, 뭐.
아니네, 무슨이?
마, 만인의 똥 대신 다.
아, 이미지 그렇게 만들지 마.
점점 이제 올라온단 말이에요, 저게.
그럼 올라오죠.
아니, 내가 착하고 편하니까 그냥 그렇게 느껴지게 해주는 거지, 내가.
근데 그렇게 계속 받아, 바, 그게, 그렇게 그들, 그녀들이 안식처로 생각하게끔 할, 할 거예요?
아니, 그, 그렇게 하다 까불다 이혼당하지. 아, 다 그렇게, 나, 아, 내 과거를 얘기하면 그거야.
아, 진짜?
어, 적당히 해야지. 내가 다 받아준다고 그게 전부라고 보여?
아니, 뭔가 아슬아슬하다, 이제.
음.
어.
그게 여기까지 막 떨리면서 말할 일이야?
아, 떨렸어?
아, 진짜 무섭다. 그, 그런 사람들이 더 무서워.
무섭다고?
착한 사람들이 더 무섭다.
아, 그걸 선 넘지 말라고. 아니, 진짜로.
어, 말투 봐.
어.
눈빛이랑.
아니,
저게 딱 남자가 저 정도로 딱 하면 빡 하잖아요? 그럼 저 그만하라는
멈춰야지.
그치.
거거든. 근데 계속 저걸 장난으로 해가지고 눈치가 정말 어떡하냐.
근데, 네, 순자 씨는 저런 장난으로 이런 애정 표현을 한- 하는 것 같아요.
안 돼요, 근데.
네.
이것도 적당해야죠.
음.
음.
그래서 눈치가 필요한 거예요.
그럼.
예.
무섭네. 까불면 안 되는구나.
어?
까불면 안 되는구나.
상철 씨니까 저 정도예요.
그럼.
그럼 순자 씨 눈치 챙겨야 돼요.
아니, 까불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좋게 해줄 때 분위기 파악하라 이거지. 음.
어, 그치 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아니, 아니. 그냥 그런 타입이다. 음. 순자 어떤 성격인데?
굉장히 어둡고 엄청 조용하고
음, 음.
사람들한테 관심이 없고.
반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왜 반대로 말해?
나는 집에서 침대에서 암막 커튼 다 치고 누워있을 때가 제일 행복해. 암막 커튼 다 치고 누워있을 때가 제일 행복해. 이렇게 화난 걸 별로 안 좋아해.
상철 씨는 이제 아, 안 맞구나를 느끼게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안 되겠다.
무슨 생각해?
응?
무슨 생각해?
아, 나는 암막 커튼에 대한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암막 커튼이거든?
왜?
아!
와, 어떻게 또 암막 커튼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어?
들어보자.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암막 커튼이거든?
왜?
응?
아, 그 안 좋은 기억이라서 물어보기가 그런 대답하기가 좀 그런가?
이제 내려갈까?
아, 끝났네요.
아,
이제 내려갈까? 나 방에 가 있어. 나 좀 정리 좀 하고 올게.
자, 혼자 가죠?
아, 근데 상철 씨 상처 좀 받은 것 같은데?
음.
이거는 상철 씨니까 참은 거예요, 저 정도로.
음.
아, 왜 이렇게 선을 넘지?
아, 그래.
그러니까 상처 받았네.
근데 우리가 봐도 그랬잖아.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들 살면서 약간 허허허 하면서 받아주는 사람도 있잖아.
네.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들 제일 무서워요.
맞아.
제일 무서워.
그런 사람들한테도 선이라는 게 있는데
그럼.
칼이야.
그걸 건드리면 그냥 날아가거든.
진짜 다 바보가 아니에요.
그냥 나 그런 사람도 있어요.
음.
웃으면서 다 단두대에 슬며시 올려놔.
음.
예.
단,
<laughs> 어, 이거 무섭다.
그럼.
진짜야.
순자 씨도 이제 아는 거예요.
뒤늦게,
알지, 잊지 않지.
후, 후회되겠지.
뒤늦게,
아, 내가 너무 그랬다.
어, 뒤늦게 뭔진 몰라도 잘못됐다.
음.
저 진짜 엄청 무서웠어요. 여기 막 이렇게 안면 근육 막 떨리면서 막, 막 이렇게 <laughs> 막 무서운 표정 짓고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겁이 나가지고 막 떨었던 것 같아요. 음. 좀 마음을 좀 차분히 가라앉히려고 했던 것 같아요. 들어와서. 음.